근데 뭐 목사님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고난주간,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삶 가운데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지 우리가 잘 아는데, 사실은 부활절은 정말 하루 부활 주일에서 딱 예배드리고 끝나니까 우리가 현실, 현재를 사는 우리가 그렇다면 부활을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맛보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사실은 예, 크리스마스도 그렇잖아요.
음.
너무 딱 지나가고 나면 이렇게 그렇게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부활절에 대해서, 부활의 그 신앙에 대해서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
음.
예.
매일매일.
예.
네. 음.
사실은 그동안 사순절이 중요했지만 실제로 아까 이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활주일부터 오순절까지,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벌써 한 십 년 전부터 사순절도 중요하지만 그 고난 훈련 받는 거 좋지만 부활주일부터 오순절까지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제목을 잡아요.
음. 음.
그래서 음. 온갖 축제를 오십 일 동안 다 하죠.
아.
문화행사도 하고 뭐 그냥 여행도 떠나고 뭐
아. 음.
아.
좋습니다. 아, 부활하신 주님하고 사실 밤낮 십자가 짊어지고 맨, 맨날 눈물만 흘리는 게 우리 한국 기독교의 특징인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성도들의 특징 오히려 기쁨이라 그러잖아요.
네.
기쁨.
네.
빌립보서 강조하는 게 기쁨이고, 저는 이렇게 이게 부활의 그것이 어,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패배감, 열등감, 수치감, 쪼다감, 등신감, 죄책감.
들을 때마다.
그냥 위축이 돼가지고 막 계속 그냥 주눅이 들어가지고 그런 풀죽은 모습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이기신 분이다.
음.
아멘.
아멘.
우리는 재생불능이거나 죽음에서 끝장난 존재가 아니고 반드시 다시 시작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음.
네.
주님 다시 시작합시다.
음.
포기는 없다.
음.
포기는 배추 셀 때 한 포기다.
때만 한다. 예.
<laughs> 포기할 줄 모르는, 항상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예.
아멘.
잔디처럼 밟아, 우리는 부활의 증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그런 고난의 과정이 지나고 난 뒤에는
아멘.
음.
절대 포기가 없는, 위축되거나 주눅드는 게 없는 그 부활의 기쁨.
음.
우리 기쁨이란 뜻은 기가 뿜어져 나오는 게 기쁨이고, 공짜로 먹는 기가 공기고, 먹으면 기가 높아지는 게 고기고, 생선주의 기를 도와주는 게 조기고, <laughs> 기가 줄어드는 게 감기, 기가 강해지는 게
음.
아.
감기라고. 그러니까 성도는 기쁨이가 <laughs> 샘솟듯 은사를 부릴 듯 일어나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 부활의 기쁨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를 활기차게 만들고,
예.
아멘.
음.
그냥 주눅 들어서 그 패배감에 찌들려 있는 그런 고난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는 세계를 세계의 우뚝 왕으로 서신 주님을 따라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사망, 흑암, 죽음, 악하고 더럽고 거시기한 것들을 완전히 밟아버리는 이긴 자로서 살아가는 활기를 주는 게 부활의 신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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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수님 부활이 나의 부활.
네.
아멘.
아, 기가 막 느껴지네요. 전해져 오네요.
그러니까 부활이란 말이 아, 그 아나스타시스란 말인데 어, 현대 교인들은 이제 우리가 죽으면 장례식 가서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 새로운 육신을 입고 영생을 산다. 근데 초대 교인들은 그 개념보다도 어, standing up, 아까 우리 음. 김 목사님께서 오뚜기라고 얘기했지. 그런 표현처럼 이 땅에서 어, 좌절했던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초대교인들은 가난했고 노예였고 그런 분들에게 소중했던 기쁜 소식은 부활, 이 땅에서 오뚜기처럼 standing up하는 그 부활의 개념이 더 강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초대교인들이 단순하게 외쳤던 복음이 막 사람들 일으키잖아요. 빌립 집사가 그 사마리아 완전히 버림받은 도시에 가서 단순한 복음 전했거든요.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그리스도가 부활했다. 그래서 큰 기쁨의 도시로 변화가 되는 것처럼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잘 깨닫고 거기에 더 하나 성령의 도움으로 우리가 부활할 때 새 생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성장하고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새로운 지식으로 성숙해져 가는 걸 돕기 위해 오신 분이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의 속사람이 자라가고 그럴 때 어느 기간이 지나면 정말 나도 모르게 다시 내 삶에 부활이 올라온 이거를 그 바둑 구단 이분이 아셨더라면
음.
음.
부활하셨을 텐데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네.